기도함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상한 자를 고치시고 또 상처를 싸매주시는 우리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고침이 상한 자들을 다 고쳐주시옵소서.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이 땅에 비를 준비하신다고 하셨던 주님, 이 땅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셨고 이 땅에 치유가 있게 하시고 이 땅에 혼란이 주 요한의 아버지의 내리신 비로 주님 모든 것이 화평하고 평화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별의 수를 세시고 이름을 붙이셨던 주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영혼의 주 요한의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다 기억하시는 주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께 예배드리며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예배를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시며 우리가 성경의 지식에 하나하나 늘어갈 때마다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안에 온전히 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참여한 모든 자들에게 주 요한의 아버지 대대로 축복을 내려 주시옵시며 더불어 또한 주 요한의 아버지 간곡하게 이 자리를 주 요한의 채우지 못한 그 많은 영혼들 밝히고 함께 하시고 세계 곳곳에 있는 주 요한의 아버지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많이 하는 기도문 중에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이 있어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일상적으로 저희가 정말 많이 하고 또 많이 알고 있는데 이 주기도문의 그 내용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6장 5절부터 15절까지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단 신인순 집사님께서 한번 한글로 먼저 읽으시고 그 다음에 항상 우리의 꿀 보이스폰으로 영어로 준비하신 우리 이제 김 실장 아닙니다. 김 대표입니다.
제가
네, 대표이십니다. 제가 정보에 의하면 대표가 되셨음을. 예, 자, 그러면 인순님께서 먼저 6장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자, 우리 영어로 한번.
And when you pray, do not be like the hypocrites, for they love to pray standing in the synagogues and on the street corners to be seen by men. I tell you the truth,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in full. But when you pray, go into your room, close the door, and pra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Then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And when you pray, do not keep on babbling like the pagans, for they think they will be heard because of their many words. Do not be like them, for your Father knows what you need before you ask Him. This then is how you should pray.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if you forgive men when they sin against you, your heavenly Father will also forgive you. But if you do not forgive men their sins, your Father will not forgive your sins.
감사합니다. 전 세계에서 홍대 우리 교회의 주일 예배를 기다리고 있던 여러분, 오늘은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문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좀 더 생각해보고 깊이 있게 같이 나누도록 해요. 그래서 다음에는 주기도문을 여러분께서 하시게 될 경우나 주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하게 될 경우에 아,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좀 더 깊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주님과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가르쳐준 기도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5장에서 보면 제가 여기에 보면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쭉 나열해 있어요. 자, 5장 보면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 같이 하지 말라고 하셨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처럼 큰 거리에 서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고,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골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해라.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원칙을 가지고 얘기하고 7장을 보세요. 근데 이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 이방인들 같이 그들이 마치 남들에게 보여주기처럼 그렇게 막 이 말했다 저랬다 장구하게 하지 말아라. 중언부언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이렇게 하라 라고 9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우리가 기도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남들에게 들려주기식의 기도를 한다거나 전혀 기도가 아닌 다른 형태의 어떤 보여주기식의 기도를 한다거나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8절에 보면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9절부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기도에 가르친 기도예요. 그래서 이거 갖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여기서 핵심은 뭐냐? 여러분께서 늘 하셨는데 여기서 우리라는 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인데 나의 아버지가 아니고 너의 아버지가 아니고 우리의 아버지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아버지라는 건 누구의 아버지겠어요? 우리라는 건 여기에 있는 우리 전체도 포함되지만 사실은 죄인들도 이 세상에 생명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라는 뜻에서 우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공동체적 의미에서의 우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거룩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공동체에 있는 누구나 다 포함되는 아버지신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서 거룩힘이 있거든요. 기독교의 최고의 목적은 거룩일 거예요. 거룩. 어떻게 왜 거룩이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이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구약은 하나님 말씀대로 산 사람들의 이야기라면 신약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 이후에 사도들이 어떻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서 살았거든요. 그거 똑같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궁극적으로 존재해서 살아야 되는 건 뭐라고요? 이름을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셨고 우리로 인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일으킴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은 곧 어떻게 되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그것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0장 보면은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거거든요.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하늘에서 그러면 이루어지는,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건 뭘까요? 온전한 질서죠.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이루어진 그 질서, 그 질서가 어디에서 이루어져야 되냐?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그러면 과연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하신 게 뭐예요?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 뜻을 복종하고 순종하라. 그리고 어떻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소외되고 어렵고 혼자 됐고 사회에서 뒤처져 있는 모든 사람과 함께하는 그 부분을 몸소 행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 그러한 것이 이 땅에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리고 11절을 보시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거 제가 제 가장 이 주기도문 할 때마다 늘 강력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일용할 양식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일용할 게, 일용이라는 게 오늘이잖아요. Just one day, one day거든요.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인데 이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라는 말씀은 나에게 하루에 섭취할 내가 필요한 그 무엇을 주신다는 말씀도 있지만 여기에 내일도 주세요, 내일 모레도 주세요, 이건 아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유추되는 건 뭐냐? 모든 사람이 기본적인 삶에 필요한 것. 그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하루에 일용할 양식인데 그 하루에 일용할 양식이 없는 자들에겐 내가 오늘 하루에 일용할 양식이 충분하다면 내일의 나의 양식, 모아뒀던 양식은 일용할 양식이 없는 자에게 같이 나누어줘야 된다는 개념이 들어갈 수 있겠는 거죠. 동의하지 않으신가 봐요. 물건 부시고 그러시네. 자, 그것처럼 이게 내일을 향해서 축적해 놔라, 아니면 미래를 향해서 축적하라, 이게 아니라 오늘 하루 충족한 오늘 하루 양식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라는 것은 역으로 해석하면 그것이 없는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나눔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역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오늘이라는 말에 굉장히 일용할 양식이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싶어요. 12절 보겠습니다. 12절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리라. 여기서 여러분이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죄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만큼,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뭐라고요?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했죠. 이거와 연결돼 있는 문장이 있어요. 14절하고 15절인데요. 14절하고 15절 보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리라. 이게 구체적 설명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조건절인 거예요. 영어로 보면 여기도 영어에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As you also. 이거 조건절이에요. 우리가 용서한 것처럼 조건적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죠. 하나님도 용서해 줄 거야. 그러니 여러분이 죄인 되고 여러분이 죄 지은 것들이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 그 사람까지도 여러분이 용서해야만 하나님께서 그만큼, 조건절입니다. 그만큼을 당신의 죄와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말로는 굉장히 쉬운데 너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제가 용서라는 단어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사람이 가장 많이 쓰는데 가장 하기 어려운 단어가 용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용서한 것 같은데 기억의 메모리에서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죽어도 너를 잊지 못하리라. 이런 거 유행어로도 많이 나오죠. 내가 죽어도 너를 어떻게 어떻게 하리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만큼 사실은 용서라는 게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주기도문에도 주님께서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 거죠. 그래서 너희들이 용서한 만큼 나도 용서하겠다. 이런 조건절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이거에서 조금 더 가면 이것이 되게 상호적 원칙이 적용돼 있어요. 우리가 타인을 용서하는 방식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는 방식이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해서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상호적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는 거고, 여기에서 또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이, 이게 저는 계속 이걸 봤는데 이게 내가 아니구나, 너가 아니구나, you라고 써있지 않아요. 보면은 11절 보잖아요. us를 썼어요. 우리. 계속 우리를 쓰고 있거든요. 이건 공동체적 표현이라는 거죠. 공동체적으로 공동체도 어떠한 공동적 사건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되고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받아들이고 화해해야 된다는 거죠. 서로 대립하고 그분과 관련돼서 혼란을 겪고 싸움을 하고 투쟁을 하고 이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는 기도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라. 그러면 내가 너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실천의 의지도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13절 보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 부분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는다는 것, 시험이라는 건 곧 유혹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현대 사회에서의 이건 그 사회에서의 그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시험과 유혹이라는 것은 새롭게 좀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 사회는 매우 이기적이고 물질적이고 그리고 현대 문명으로 인해서 인간의 되게 폭력성을 강화시키는 어떤 문화, 이런 요소들이 사실은 시험의 도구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이런 거로부터 시험에 들지 않게 한다는 거, 그리고 다만 악에서 구한다는 거. 요 이제 시험과 악이 두 개가 좀 배치되어 있는 건데요. 이러한 현대적인 그 시험이나 유혹에 들었을 때 어떤 현상이냐면 가치관의 혼란이 생기겠죠. 무엇이 옳고 그른 거에 대한 혼란. 근데 그 혼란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 악으로 빠지기가 쉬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는 같이 엮어서 결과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 부분은 또 개인적 차원을 뛰어넘어 사회 구조적 차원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같이 고민해서 기도하고 넘겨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가르치신 기도 중에 13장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부분인데요. 요거는 이 앞에 우리는 대개라는 게 여기 지금 성경 원문 여기에는 좀 없는데 대개라는 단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이게 이제 원래 본문에 좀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대개라는 건 제가 찾아보니 because예요. 그러므로 결과물을 나타내는 거더라고요. 이유나 근거를 제시할 때 사용하는 because의 뜻이더라고요. 뭐 대략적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므로, 그러니까 위에 이 모든 것들이 이뤄지는 어떤 결과물로서 어떻게 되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라는 부분으로 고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문장, 요 문장은 그리스어 성경 사본에는 없는 문장인데 후대에 이게 붙여졌다고 해요. 그래서 요 문장은 있는 성경도 있고 없는 성경도 있습니다. 이렇게 좀 됩니다. 그래서 모든 기도의 궁극적 목적은 여기 맨 마지막에 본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권세, 이 모든 것들과 관련돼서 드러내야 되는 것이 이 기도문의 어떤 궁극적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릴 때 가르친 기도를 할 때 아, 이런 의미를 싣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조금 더 가까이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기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주기도문을 기도문으로 여기에서도 봤던 것처럼 이게 주 기도만 하는 기도문이 아니라 실천의 욕구들을 계속 놓고 계세요. 그래서 이 사회의 전체적 공동체와 함께 이 기도가 실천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염원들이 곳곳에 있는 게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과 같이 기도를 내 삶에 항상 같이 그리고 늘 일상적으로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추구하겠습니다.